위시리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임장 나오셨나봐요.
날씨가 정말 좋죠.
오늘 다른 사람들은 여의도 축제 간다는데 우리는 임장을 안 해요.
<laughs>
오늘은 여기 왜 왔어요?
오늘 여기가 지금 청담이잖아요.
네.
이게 청담 삼익 아파트 재건축 최근에 분양한 거예요. 이것만 보러 온 게 아니라 압구정 청담 생활권 있잖아요. 한강변에 재건축 엄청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쪽 상업지역에도 바로 강남 도심이거든요. 저 바로 건물 보이는 데들이 강남 도심에 속해 있진 않지만 바로 길 대로변 하나 껴서 접하고 있는 청담 르엘 25년 11월에 이제 입주하는데 34평짜리가 분양가 상한제로 24억 9천만 원, 평당 한 7,300만 원대거든요. 근데 주변 바로 저 위 청담자이 보이죠?
네.
저게 평당 1억 정도가 돼요. 21평이 한 22억 8천만 원? 최근에 8월에 거래가 됐는데, 그래서 여기가 지금 로또 청약이라고 얘기가 나왔던 데고, 경쟁률이 660대 1인가 그 정도로 엄청 몰린 거예요.
분양가 상한제면은 2년 살아야 되나요?
예. 실거주 의무가 있는데, 근데 여기는 그런 것도 없어서
아, 진짜? 와, 진짜 로또네요.
평당 한 2,700만 원 차이가 나는 거니까 거기서 30 곱하면 진짜 한 9억, 10억 차이가 나는 거예요.
<gasps> 대박.
오늘 제가 보러 온 게 이런 강남 도심 3종이 상업지역으로 종상향이 돼서 땅값이 올라가고, 그 땅값 올라간 게 이 아파트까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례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청담자이가 지금 8월달 최근에 21평이 21억 8천만 원, 평당 거의 1억 가까이 실거래가 찍혔고요. 강남에 로또 청약이 많아져서 청약 가점 얼마인지 사람들이 관심이 많거든요. 저도 찾아봤더니 청담르엘 청약 가점이 만점이 84점인데 그 일반 공급, 근데 74점이나 점수를 따야 이게 당첨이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5인 가구가 15년 동안 집이 없어야 돼요. 근데 사실 5인 가구가 집 없이 여기를 당첨이 됐을 때 20몇 억이나 되는 거를 갑자기 이걸 할 수 있는 건지, 뭐 돈 많은 분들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이제 청약 제도가 이제 좀 바꿔야 될 때가 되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오늘의 그래서 포인트는 정부의 정책, 지자체의 관심사, 이런 것들이 어떻게 아파트 값을 올리는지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건물 뒤에 펜스 보이죠?
네.
저기가 이제 개발 사례가 나온 곳인데, 여기가 노선형 상업지역이라고 앞에 상업지역이 좀 있고 뒤에 3종 일반 주거지역이랑 붙어 있는 땅이에요.
아, 그 길게 상업지역 있는 거요?
네.
네.
여기 강남 도심에 그게 쫙 있잖아요. 저기를 종상향이 돼서 22년 8월에 허가를 맡아서 25년에 착공을 한대요. 근데 평당 저기가 <laughs> 평당 저기가 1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된 거예요. 314억. 상업지역과 뒤에 있는 3종 일반 주거지역 땅이 묶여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청담자이나 청담르엘 아파트 값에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이 큰 부지는 뭔가요?
여기 왜 왔냐면 여기가 프리마 호텔이라고 이전 안내에 써 있거든요.
네.
여기를 큰 손들 신세계 프라퍼티라고 디벨로퍼 회사거든요. 거기서 이 부지 한 1400여 평 되는 거를 매입해서 새롭게 신축 사업을 하는 거예요. 더 높게. 여기도 노선형 상업지역이에요. 평당 2억 9천만 원. 그러니까 4천억 좀 넘게 거래를 한 거예요. 이게 지금 철거공사 표지판이네요. 2022년에 땅이 거래가 됐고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지정이 돼서 종상향이 된 겁니다. 그쪽 말고 반대로 가시죠. 저쪽에 또 개발 사례들이 많거든요.
GPS가 고장났습니다.
저기도 지금 루시아 청담 546 더리버 오피스텔, 저기도 25년 12월 예정인데 저기도 평당 2억 6천만 원에 거래돼서 철거하고 저렇게 높이 짓는 거예요.
저기도 영 리치들을 위해서 또 비싸게 분양을 하겠군요.
다른 부동산 유튜브 채널에서는 우리 도시계획 언급은 하는데 우리처럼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왜 이게 개발이 됐고 그 도시계획이 어떻게 적용됐는지 제대로, 조심하세요.
유튜브 찍다 조만간 골로 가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까 뭐 얘기했지? 아, 도시계획을 어떻게 적용해서 보는지 우리 채널이 다른 데랑 또 차별화된 점이 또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현장에서 바로 그거를 알려주는 거. 지금 이런 신축 공사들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생활권 계획상에 청담 압구정 패션 특구라고 명시를 해놨어요. 아까 우리 청담역 봤잖아요. 거기에 또 신설 역세권이 생기는데 위례 신사선 이번에도 또 공사비 늘려서 입찰을 볼 건데, 신설 역세권을 대비해서 또 소호 사무실이나 이제 일자리들 많이 개발을 해주겠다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또 이런 1인 가구 MZ 주거지들이 인허가 개발이 활발한 거고.
위시리치님은 MZ세대이신가요?
네. 살짝 끝에 걸쳐있는 MZ세대라고 다들 하는데 MZ세대가 아닌 것 같아요. MZ세대가 뭐를 좋아하는지 그게 더 궁금한,
그거 알아서 뭐 하시게요?
왜 이런 개발들이 이뤄지는지 그 MZ세대 1, 2인 가구들, 첨단 일자리, MZ세대 일자리 그런 것들하고 MZ세대 상권들, 가로수길, 세로수길 그런 데들이 다 상권을 지자체에서 개발도 밀어주고 그래서 땅값도 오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 관심이 많이 가나 봐요.
조심하세요!
<laughs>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 단지입니다. 9차, 11차, 12차가 묶여있는 특별계획구역 2구역입니다. 6월 달에 정비계획 결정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이 압구정 재건축 단지들 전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갭투자가 안 되고 실거주 요건을 채워야 되거든요.
그런데 최근 24년 4월부터 이 2구역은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예외 적용이 생겨났습니다. 21년 2월에 조합 설립 인가를 하고 3년이 지난 24년 4월부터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외 적용이 생겨난 거고요. 이제 그때부터 매물이 좀 거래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전용 121 타입이 5월에는 48억 원, 7월에 42억 원 이렇게 거래가 됐었고요. 116 타입 35평이 50억 5천만 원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정비계획 공람 공고안을 보면은 기존에 174% 용적률에서 법정 상한 일단 300%로는 돼 있는데 최고 70층 이하라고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1924세대가 2606세대로 늘어나고 임대도 319세대 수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추정 비례율을 보면 61.23%로 나와 있고요. 대략적인 설계에 보면 이 가운데 단지, 이 단지가 통경축이 되고 이쪽으로 해서 단지 외부 사람들도 한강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입체 보행교를 설치하게끔 설계 잡혀 있거든요. 다만 이제 3구역은 서울시와 지금 성수 쪽으로 건너가는 입체 보행교 기부 체납안을 수용할지 말지에 대해서 협의 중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신속통합계획 단기별 처리 기한제라는 게 생겨서 이 기한 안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으면 모든 게 다 원점으로 돌아가는 제도가 생겼거든요. 압구정 특별계획구역 3구역도 입체 보행교 한강을 건너는 기부 체납이 수용이 될지 귀추가 주목이 되네요. 2030 생활권 계획을 보면 재건축 사업의 종합적 관리를 통해서 한강 접근성 그리고 수변 경관을 향상하겠다 명시가 돼 있고, 개별 단지 단위의 정비계획에서 벗어나서 종합적 정비계획을 추진하겠다. 따라서 신속통합계획으로 통합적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정 분담금 간략하게 계산을 해보면 기존에 36평형 가지고 있는 분이 106 타입으로 분양을 받고자 한다. 36평형 기존이 감정가가 40억 5천만 원 나왔고, 여기에 추정 비례율 61.23%를 곱하면 24억 7,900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106 타입 권리자 분양가 추정액 명시되어 있는 걸 보면 32억 7,800만 원이 나와 있고, 그러면 아까 계산한 24억 7,900만 원을 빼면 한 8억 정도의 추정 분담금이 계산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렇게 신고가를 찍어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최근에 9월에는 압구정 3구역에서 31평 현대 14차가 47억, 평당 1억 5천만 원을 찍으면서 신고가를 찍게 됐습니다. 신현대 아파트 단지 특별계획구역 2구역과 붙어있는 이 공영주차장이 2030 생활권 계획상에 업무, 상업, 문화 등 자족 기능을 강화하겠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5월에 용역 발주를 했죠. 이 부지를 이 인근 특별계획구역 재건축 단지들과 부합한 랜드마크 부지로 개발시키겠다, 이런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이렇게 도시계획대로 행정이 진행되는 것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가로수길 가는 길, 그리고 이 압구정로를 디자인 뷰티 관광 거점으로 조성하고 디자인 특화 산업지구로 지정하겠다. 이런 도시계획에 의한 행정으로 인해서 상권이 발달하고 그러면서 땅값이 올라가면서 배후 주거지인 압구정 재건축 단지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건설에서 이렇게 압구정에 처음 아파트를 짓기 시작한 것은 당시에 정책 결정권자인 박정희 대통령께서 강남을 서울로 편입을 시키고 도시계획상 개발을 밀어주는 이런 사례로 인해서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짓기 시작했고, 당시에는 미분양이 나서 현대 직원들이 숙소로도 사용했었다고 자서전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정책 권력자의 도시계획에 의해서 입지가 아니었던 곳도 거점으로 지정돼서 입지화되는 이런 패턴들을 앞으로도 잘 적용하면 저평가된 지역들을 선점할 수 있는 꿀팁이 되겠습니다.
여긴 뭐 보러 오신 거예요?
여기는 부지가 평당 1억 5천, 평당 2억 4천 이렇게 거래된 실거래 흔적이 있는 현장을 왔거든요. 바로 이쪽이 더 갤러리입니다. 여기가 디벨로퍼가 매입한 부지인데 원래 힐스테이트 브랜드로 해서 주상복합 건물을 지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다시 이제 더 H 갤러리라고 현대건설 관련 갤러리로 건물을 지었거든요. 지금 여기도 노선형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쪽도 역세권 활성화로 인해서 종상향을 받아놓은 부지이기 때문에 이 부지를 이제 판다고 내놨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뭐 광고하는 게 아니라 조사를 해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왜 봤냐면 2018년도에 이 땅을 <laughs> 받으셔서 그렇게 해서 2020년도에 한번 그 평당 1억 5천, 여기가 540평 정도 되거든요. 870억에 한번 판 거예요. 그 다음에 2021년도에 디벨로퍼가 이 땅을 평당 2.4억 원에 산 거예요. 1540억 정도에.
와, 거의 두 배인데요?
그런데 지금 일단 이런 갤러리로 지어서 역세권 활성화 종상향 부지로만 가능하게 해놓고 여기에 새로운 주상복합을 시행할 사업자한테 팔려고 내놓은 것 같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 상업지역으로 종상향이 됐잖아요. 평당 1억 5천으로. 우리 아까 압구정 재건축 그게 평당 1억 2천에서 1억 5천까지 공급 면적 시세가 나왔잖아요. 그런 재건축 추진 중인 아파트의 시세를 이렇게 주변의 상업지역 거점의 개발을 위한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이 적정가를 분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단계이거든요.
네.
또 아까 우리가 평당 2.4억, 막 2.6억, 3종에서 종상향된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들 토지 실거래가를 통해서 다음 단계 시세까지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사업 시행 인가라든지 관리처분 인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평당 2억 4천, 2억 9천까지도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긴 또 뭐 보고 계신 거예요?
여기가 지금 평당 4억 1천만 원.
4억 1천만 원이요?
네. <laughs> 지금 이 일대에서 거의 탑을 찍고 있는 평당 3억 9천, 4억 1천만 원 매입을.
와, 아까 거기서 한 200m 걸어온 것 같은데.
네, 이 자리가 같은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도산대로변에 있는 건물이니까 평당 4억 1천에 된 거고, 재건축은 감가상각 계산 안 해도 돼요. 80%. 압구정은 재건축이잖아요.
네.
근데 청담자이 같은 경우는 이미 지어진 거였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아까 감가상각을 해서 80% 한 거고, 그래서 청담자이의 적정가는 그렇게 분석을 한 거고, 압구정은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거라 감가상각이 이미 많이 돼 있잖아요.
네.
오래된 건물이라서 땅값만 거의 비율이 크잖아요. 그래서 재건축 추진 중인 거는 감가상각 계산 안 하고 최종 시세, 그게 신축이 됐을 때 이 토지 평당가 3억 9천, 4억 1천 맥시멈을 지금 이렇게 적정가를 분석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시세를 좀 많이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개발을 위한.
몇 군데만 지금 또 우리가 온 건데 사실은 철거가 되면서 개발된 사례가 무수히 많아요.
아, 그러니까 위시리치님은 이미 손품을 많이 파셨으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데를 한번 온 거죠.
와, 그러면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시간 절약 엄청 하시는 거네요.
네.
이거 한번 영상 찍으려고 막 진짜 며칠을 컴퓨터 앞에서 <laughs> 식음을 전폐하고.
그래서 그 정도는 <laughs> 그렇죠. 며칠 밤을 굶으며 <laughs> 농담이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4억 1천 이 시세에 된 것들이 이제 거의 탑이에요. 여기가 강남 도심이에요. 도심 내부의 땅값 우리가 확인한 건데 몇 가지 사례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아파트 값을 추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경쟁적으로 매입한 거를 확인을 한 거예요, 제가. 그거를 그룹별로 얼마에 팔렸는지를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전제 조건이 거점인데 활발하게 개발이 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 있는지 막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네. 이제 반포 쪽으로 가시죠.
감사합니다. 안 끝났나요?
네. 여기도 평당 4억 1천만 원에 거래된 학동 사거리 노선형 상업지역입니다. 4층짜리 저층 상가가 철거가 돼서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강남 도심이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알잖아요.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정부와 지자체에서 정책적으로 재건축을 밀어주면 7월, 8월 달에 나왔던 신고가가 바로 이렇게 나온다는 점. 어떤 식으로 밀어줬냐면 박원순 전 서울시장 때에는 35층 룰로 막아놨었어요. 한강변도 그렇고 재건축을. 그런데 이제 오세훈 시장 당선되고부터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을 통해서 한강변도 재건축을 밀어주겠다. 대신에 조건이 다 있어요. 통경축, 사람들이 한강을 공공재로서 다 편하게 가서 접근을 하고 볼 수 있게끔. 그래서 혁신 디자인, 서울에서 원하는 그 디자인 적용을 해서 가져오면 그럼 70층까지 완화도 해주겠다는 게 구정에 나온 거고요. 그렇게 사업성이 높아지니까 시공사들이 다 막 달려들고, 그거를 보고 전국적으로 투자자들하고 실거주자분들 저렇게 몰려들잖아요. 사실은 재건축이 속도전이잖아요. 서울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면 같이 잘 협의해서 빨리 가는 게 재산의 가치도 빨리 올릴 수 있는 거고, 전국적으로 또 투자자들도 몰리는 것이고, 핵심은 그겁니다. 부동산은 정책으로 밀어주는 곳, 속도가 빠른 곳, 그런 곳이 오른다. 여기가 지금 이 강남대로 가운데 보이죠? 강남대로를 기준으로 우측이 반포생활권이에요. 여기 이제 개발 사례가 나왔는데, 여기가 3층짜리 저층 근생 건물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철거가 돼서 업무시설하고 근생시설이 들어온다. 2026년에 지금 완공 예정이네요. 2021년에 122평이 425억이니까 평당 3억 4천에 또 거래가 된 거예요. 저쪽 아래 또 같은 논현 역세권인데 거기에는 또 평당 2억 3천, 2억 4천 이렇게 거래된 사례들이 있어요. 거기에 어마무시한 고수가 한번 들어갔다 나온 게 있는데, 지금 보니까 2020년도에 평당 한 8천만 원, 그러니까 100억 정도의 3층짜리 건물을 사신 거예요. 그리고 2021년도 딱 1년 만에 305억에 팔았어요. 디벨로퍼한테. <laughs> 1년 만에 200억을 번 거예요.
와.
세금 낼 거 다 내도 뭐 절반 떼간다 해도 1년에 50억? 이렇게 도시계획을 알고 사업성 분석할 줄 알고 하면 이렇게 큰 돈을 벌어가는 겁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땅 짚고 헤엄치기를 한다. 이런 거 얘기해 주는 데는 우리 채널을 통해서 부자들의 고수들의 사례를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도 또 한번 태어났는데 그런 건물 한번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위시리치 채널밖에 없죠.
가시죠. 반포 역세권에 있는 메이플자이 아파트 현장입니다. 신축공사. 원래 신반포 4차 아파트였는데
어우, 새 아파트 냄새 엄청나네요.
냄새로 감별을 하시는군요.
네, 냄새 임장.
여기가 25년 6월 입주 예정이고 지금 입주권이 33평이 40억에 거래가 되거든요. 평당 1억 2천 정도 되는 겁니다. 이 주변 재건축 추진 중인 아파트들이 많거든요.
잠원 한신타운 소규모 재건축.
네, 지금 조합 설립 인가 난 상태고요. 건너편 저기 리모델링 잠원 동아 아파트, 저기도 조합 설립 인가가 됐거든요.
어디요? 이거요?
네, 여기 앞에 이 도로 있죠? 이 도로가 한강 접근로를 확보한다고 돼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주변으로 이렇게 재건축 리모델링 지정을 많이 해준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아크로 리버파크네요. 아리팍. 2016년에 한강변에 신반포 1차 아파트가 재건축한 겁니다. 오늘 불꽃축제 때문에 사람들이 한강변에서 많이 보고 오시네요. 생활권 계획상에 여기가 아파트 지구 재건축 시에 공공기여를 통해서 생활 서비스 시설을 확보하겠다.
그리고 한강변으로 가는 길들을 조성해야 된다는 그런 사항들도 명시가 돼 있거든요.
아, 그럼 일로 가면 한강이에요?
네, 바로.
그럼 우리 한강 좀 갔다 갈까요?
아크로 리버파크가 34평이 8월에 잠깐 51억까지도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8월 말에 다시 40억대로 좀 내려왔는데요. 그래서 평당 1억 1천, 1억 2천만 원대 이렇게 실거래가 되고 있고요. 저 조명 보이죠? 저 아파트가 래미안 원베일리예요. 34평이 52억 이렇게 되니까 저기도 평당 1억 5천이나 나가요. 우측으로 보이는 게 래미안 원펜타스입니다. 최근 8월 달에 입주한 걸로 돼 있거든요. 520대 1 경쟁률, 분양가 상한제로 79 타입이 17억, 110 타입이 23억 이렇게 분양을 했는데 주변 시세에 비해서 낮게 분양이 된 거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현장이 한강변 반포 1, 2, 4주구 반포 DH 클래스트 신축 공사 중인 현장입니다. 한창 철거를 진행 중이고요. 2027년 말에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대요. 좌측에 보이는 이 구역은 래미안 트리니원이라고 삼성물산에서 진행하고 반포주공 1단지인데 반포 3주구라고 여기를 칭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일반 분양 물량이 2000가구, 그리고 좌측에는 일반 분양 물량 500여 가구, 평당 분양가를 7,500에서 8천만 원, 그리고 3주구 좌측은 7천에서 7,500만 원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주변 시세가 평당 1억 2천에서 1억 5천 나가니까 거의 반값 로또 분양이 될 것으로 예상돼요. 다음 주에는 같은 한강변 재건축으로 요새 핫한 여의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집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